천태종이 총본산 단양 구인사를 창건하고 천태종을 중창한 상월원각대조사의 열반 오십일 주기를 맞아 대조사님의 생애와 업적을 기렸습니다. 천태종은 오월 이십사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단양 구인사 광명전에서 상월원각대조사 제오십일 주기 열반대재를 봉행했습니다. 도용 종정예하의 헌향, 헌다, 헌화, 원로원장 도산 스님을 비롯한 원로위원, 총무원장 덕수 스님, 종의회의장 화산 스님, 감사원장 용구 스님, 한국불교종단협의회 소속 종단 스님, 김문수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와 국회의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배우자 김혜경 여사와 국회의원, 종의회 의원, 지자체 관계자, 천태종 전국사찰 신도회장, 산하단체장 등은 헌향 헌화로 상월원각대조사의 열반 오십일 주기를 추모했습니다. 열반대재에서 도용종정예하는 적멸의 세계에 상주하사 중생을 교화하시는 대조사님께 지극히 정례하며 제법 종본내 상자 적멸상이라. 실상은 본래 고유함이니 하나의 큰 깨달음의 바다만 있을 뿐 천개의 촛불이 장애 없이 서로가 하나의 빛이 되어 크게 비치듯 법계는 본래 적적하여 평화롭고 부동한 자리라. 분별 망상을 떠나 발심하여 일심청정 해탈의 길을 교시하신 가르침을 따르며 중생교화의 원력을 받들어 국태민안과 국민화합을 기도하며 눈과 서리에도 불변하는 잣나무를 심으신 깊은 뜻을 새기어 성불의 서원 다짐하며 다만 일심으로 용맹정진하기 바랍니다라고 법어를 내렸습니다. 총무원장 덕수 스님은 추모사를 통해 우리는 오늘 대한불교 천태종의 중창조이신 상월원각 대조사님의 열반 오십일 주기를 기리는 대법회를 봉행하고 스승님의 법신을 그리워하며 큰 가르침을 배워서 실천할 것을 다짐한다고 대조사님의 열반을 추모하고 부단한 정진을 다짐했습니다.
무엇이 가장 존귀하고 뜻있는 것인가를 생각하여 영원히 빛나고 보람있고 길이 남는 일이 어떤 것인가를 각자가 마음에 새기고 그대로 실천해야 합니다. 불자 여러분, 대조사님의 가르침을 깊이 새겨서 열심히 정진하여 실천하는 천태불자가 되어야 합니다. 나의 이익보다가는 이웃과 사회와 국가를 위해 희생과 봉사를 하는 것이 보살 행위입니다.
이충재 중앙신도회장은 봉행사에서 대조사님께서 남기신 가르침과 그 정신은 우리 천태불자들의 마음에 간직되어 세세생생 이어지고 있다며 대조사님의 드높은 법을 배우고 실천하면서 정법의 시대를 열어가도록 함께 정진해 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
부처님의 곽시쌍부의 가르침처럼 대조사님의 법체는 가시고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대조사님께서 남기신 가르침과 정신은 우리 천태불자들의 마음가슴 깊이 간직하고 세세생생 계승되어 가야 하고 그렇게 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천태불자들은 대조사님의 드높은 법을 배우고 실천함으로써 정법 시대를 함께 열어가야 합니다.
상월원각 대조사님의 열반 오십일 주기를 추모하는 각계각층의 추도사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김문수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배우자 김혜경 여사를 비롯해 김영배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등 정관계 인사들이 대거 참석해 대조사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대조사님께서 애국불교를 강조하셨습니다. 국가를 생각하는 마음이 정말 각별하셨습니다. 호국불교의 정신이야말로 나라를 바로 세우고 국민 통합을 이루는 중심입니다. 한결같이 국운융창과 국태민안을 발원해 오신 여러분께서 앞으로도 이 나라의 위기 극복과 국민 통합에 앞장서 주실 것을 굳게 믿습니다. 저도 호국불교의 정신, 상월원각 대조사님의 가르침을 잘 받들어 대한민국을 더욱 위대하게 바로 세우겠습니다.
무엇보다 대조사님께서는 말이 아닌 삶으로 우리에게 부처의, 부처님의 가르침을 보여주셨습니다. 불법은 삶에서 실현되어야 한다는 말씀처럼 항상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시고 자비행으로 세상을 밝히셨습니다. 대조사님의 가르침은 갈등과 대립이 격화된 오늘에 더 크게 다가옵니다. 종조 지자대사께서 천태종을 개창할 때의 큰 뜻처럼 대조사님의 가르침처럼 원융화합의 정신이 절실한 시기가 바로 지금입니다. 그 뜻을 이어 더 따뜻한 세상, 더 자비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국불교종단협의회장 진우스님은 대조사님의 열반을 기리는 이 엄숙한 마음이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지혜로 승화되고 국민의 화합과 불교 발전의 대운이 되길 기원한다는 내용의 추도사를 보내왔으며, 이헌승 국회 정각회장도 추도사를 통해 상월원각 대조사님의 열반 오십일 주기를 추모하고 남기신 가르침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이날 열반대재에는 종단 대덕스님을 비롯해 한국불교종단협의회 소속 종단 스님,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 배우자 김혜경 여사를 비롯해 권성동, 엄태영, 김형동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영배, 백승아, 이광희, 김준혁, 이수진, 김광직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이헌승 국회 정각회장, 오영훈 제주특별자치도지사, 이동욱 충북도 행정부지사, 김문근 단양군수를 비롯한 지자체 관계자, 이충재 천태종 중앙신도회장 등 이만여 명이 동참했습니다.